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여기 가게 뒤편인데요. 그 오가피나무가 있어요. 오가피순이 지금 진짜 연하게 딱 좋게 올라왔거든요. 오가피순 맛 좀 한번 볼게요. 와, 이거 보세요. 아, 지금 이거 딱 좋은 거죠? 먹기. 요 정도. 와, 여기 와, 이런 거 있어도 아무도 먹을 생각을 안 해요. 이거 몸에 좋다니까 한 접시거리 뜯어볼게요. 아, 지금 딱 좋네요. 먹기. 와. 와, 오가피 향 진짜 좋네요. 세상에. 향이 되게 상큼한데?
아, 한 접시거리는 뜯었어요. 가볼게요. 아, 오가피 향이 너무 좋아요. 와, 기대되네요. 이런 건 안 먹어봤거든요. 작년에 되게 컸을 때 그 위에 연한 데만 뜯어서 맛봤는데 되게 썼는데, 아, 이 연한 순 어떨지 되게 궁금하네요. 가서 나물 무쳐볼게요. 하, 세상에. 오가피순 향기가 어떻게 이렇게 좋아요? 와, 하, 이 속으로 들어가고 싶네요. 하, 너무 좋아. 느낌 좋은데요? 이거 빨리 데쳐서 나물무침 해볼게요. 오가피순 들어갑니다. 살짝만 데쳐야죠? 향이 너무 좋다. 대파, 마늘, 소금, 매실, 참기름, 고춧가루, 고추장, 깨. 오가피순 나물 무침이 완성됐습니다. 먹어볼게요. 와, 이거 지금 굉장히 연하게 올라오던데요? 어, 이렇게 연한 거 안 먹어봤어요. 작년에 얼떨결에 정말 좀 이렇게 많이 컸을 때 약간 연한 부분만 뜯어서 맛보기는 했는데 되게 썼었어요. 아, 근데 향기도 좋고 이 자체가 나물이 되게 궁금하네. 음, 와, 진짜 나물 완전 고급진데요? 약간 쌉쌀한데, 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죠? 음, 완전 문 잠가야 되는 맛인데요? 와, 진짜 맛있다. 굉장히 연하고요. 그렇게 쓴맛이 되게 강하지 않네요. 연해서 그런가 봐요. 와, 아, 한 자리에서 다 먹겠네. 그냥 맨입으로 막 먹어요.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이 오가피가 한때 몸에 좋다고 해서 아마 시골에 사시는 분들은 거의 집집마다 이거 다 심어놓으신 집들 많아요. 저희 친정에도 심었었거든요. 근데 이 맛을 제대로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저 밥이랑 좀 먹어볼게요. 와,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이거 진짜 혼자 먹기 아까운 맛인데요? 아, 좀 남겨서 우리 식구들 갖다 줘야겠다. 아. 음! 와, 좀 쌉쌀하긴 한데 굉장히 건강해지는 맛이요? 와, 진짜 맛있다. 이게 저 들판에 나무가 있어도요, 아무도 안 따먹어요. 제가 얼른 한 접시 따왔죠. 와, 맛있다. 음. 아, 여러분들 오가피순 나물 드셔보셨어요? 음. 저 이렇게 어린 오가피순 나물 처음 먹어봐요. 근데 너무 맛있어요. 와, 밥 싸야죠. 한 입만 먹고 이거 남긴 거 가족들 갖다 줄래요. 아우, 저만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음. 음. 저 이거 오가피순 나무, 오가피나무죠? 텃밭에 그거에다 심을래요. 이거 심어서 재배해서 먹을래요. 아, 진짜 끝내주네요. 어디서 구하지? 저희 남편한테 숙제 주면 알아서 구해다 심어 놓더라고요. <laughs> 에, 해주겠죠? 여러분들 주변에 오가피순 나무가 의외로 찾아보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남의 집 거 따드시지 마시고요. 주인 없는 오가피순 가끔 보, 보이거든요, 저는. 어, 산에 가도 있더라고요, 참. 산에 가도 있어요. 여러분들 꼭 맛보시기 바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